안녕하세요, 오민정입니다. 이번 시간은 소방안전관리자 이 급 찐 최신 문제 이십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느 건축물의 칠 층 바닥 면적이 만 오천 제곱미터랍니다. 불연재료로 되어져 있고요. 아, 스프링클러설비 자동 소화장치가 설치가 되어져 있네요. 그때 방화구획수를 산정해 보시오라고 출제가 되었어요. 자, 일단 얘 칠 층이라고 명시가 되어져 있죠. 방화구획을 산정함에 있어서 지상 십 층 이하, 다시 말해서 일 층부터 십 층까지는 바닥 면적 천 제곱미터마다 방화구획을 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만 오천을 가지고 바닥 면적 천 제곱으로 나누려고 보니까 문제 뒤편에 스프링클러설비, 자동식 소화 설비가 설치가 되어져 있대요. 화재가 발생했을 때 자동적으로 우리 물이 방사되는 자동식 소화 설비가 설치가 되어져 있을 때는 해당 기준 면적의 세 배를 가지고 곱해주시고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. 완화 기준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다시 말해서 바닥 면적 천 곱하기 세 배 해주시면은요, 삼천이죠. 따라서 최종적으로 만 오천 나누기 삼천 계산기 두들겨 주시면 방화구획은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삼 번. 자, 일단 매 층마다 우리는 방화구획 해주셔야 되는 것이고요. 면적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상 십 층 이하다라고 한다면 천 제곱미터마다, 어, 지상 십일 층 이상이다라고 한다면 높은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촘촘히 방화구획을 해주셔야 돼요. 이백 제곱미터 이내마다 구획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근데 이때 십일 층 이상인데 불연재료로 마감이 되어져 있답니다. 그러면 바닥 면적 오백 제곱미터마다로 또 완화 기준이 들어갑니다. 자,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자동식 소화 설비가 설치가 되어져 있을 때 문제에서는요, 스프링클러 설비가 설치가 되어져 있다라고 명시가 되거든요. 이렇게 자동식 소화 설비가 설치가 되어져 있을 때는 해당 바닥 면적의 세 배 이내마다 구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이십 탄 마치도록 할게요.